이 많은 책들 중 어떤 책은 거품에 가려져 가격이 보이지 않습니다. 할인을 많이 하는 책이 가치 있는 책보다 더 잘 팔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좋은 작가가 좋은 글을 쓸 수 없는 지금 이 현실 바꾸겠습니다. 새로운 도서정가제로 바꿔보겠습니다. 높아만 가던 책값, 거품을 걷어내겠습니다. 여러분이 더 좋은 책을 더 많이 접할 수 있게 작가에게 창작을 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고 거품이 빠진 가격으로 책 읽는 즐거움을 더하겠습니다. 책을 가치로 평가하는 도서정가제. 내일은 이 서점이 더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합니다.